안녕하세요. 가슴성형의 중심 라이안 성형외과 원장 최상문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 강남에서 가슴 성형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으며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유럽, 미국에서도 많은 고객님 찾아와 주셔서 한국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데 널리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라이안 성형외과는 강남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많은 세계 외국인들이 찾아오기 쉬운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매일 가슴 성형을 중심으로 많은 여성 고객님을 대상으로 수술을 하고 있으며 어, 수술뿐만 아니라 논문 발표, 학회 발표 등 어, 국내외 활동들을 겸하고 있습니다. 제가 많은 성형외과 수술 중에서 여성에게 어떤 게 가장 큰 만족감을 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눈도 해보고 코도 해보고 뭐 리프팅도 해보니까 가슴 수술이 여성분들에게 가장 큰 만족감과 인생에서 뭔가 어, 자존감, 자신감이 업그레이드 되는 수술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제가 여성의 아름다움, 그 인생에 헌신하는데 어, 가슴 수술이 제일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어, 가슴 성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가슴 성형이 이렇게 이제 많이 정착된 거는 한 십 년 정도 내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 년 전에는 무작정 가슴 사이즈를 키우는 데 집중했다면 현재는 가슴 움직임, 촉감, 그 다음에 밸런스, 그다음에 전체적인 느낌, 여성스러움 이런 걸 총체적으로 어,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세세한 것까지 생각하는 게 요즘 트렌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전에는 가슴 수술하면 가슴 조직 내부에 보형물만 넣는 게 우선 목적이어서 유선 조직이라고 해서 모유를 이제 생산하는 유선 조직이 손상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가슴 수술 자체만 하시는 이제 선생님들은 해부학 구조물을 충분히 이제 알고 계시고 또 그 유선을 다치지 않게끔 수술 중간에서도 점검을 하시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가슴 수술하고 나서 모유 수유가 안 되는 건 최근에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슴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다고 하시면 모유 수유에 대한 걱정도 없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제가 많이 예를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은행원 예를 좀 많이 드는데, 어, 은행원이 항상 돈 카운트를 할 때마다 본인 돈이 아니기 때문에 돈에 대한 이제 객관화, 그러니까 좀 제삼자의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성분들 대할 때마다 제삼자의 입장에서 이 여성분의 니즈, 이분이 왜 우리 병원에 오셨고, 어, 이분이 원하시는 게 뭔지 이런 걸 캐치해서 빨리 해결해 드리는 게 문제인데, 제가 이분을 보고 어, 이분이 매력이 있으니까 마음이 끌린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 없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제 병원에 운영을 해보면서 많은 분들 이제 가슴 성형을 하면 기억에 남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모녀끼리 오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세 자매가 같은 날에 수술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뭐 배우분들이나 아니면 아이돌 이제 데뷔하거나, 그리고 뭐 넷플릭스에 나오시는 분들도 가끔 오시는데, 제가 최근에 저번 주에 있었던 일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이제 환자분을 보다가 어디선가 많이 뵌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보니까 제가 나는 솔로를 뭐 줄기차게 보진 않지만 가끔 한 번씩 보다가 어, 이분 재밌으시다, 유니크하시다 했는데 때마침 그분이셔가지고 어, 마음속으로 굉장히 놀랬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분한테 이제 어, 거기에 출연하시지 않으셨나요? 라고 이제 다이렉트로 물어보면 괜히 실례일 것 같아서 그런 말씀은 못 여쭤봤지만, 어, 그런 분들 볼 때마다 굉장히 어, 일상 속에서 뭔가 어, 좀 재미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성형외과 수술 영역 중에서 어, 가슴 성형은 비교적 부작용이 좀 적은 편에 속합니다. 근데 그 가슴 보형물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우리 몸에서 많은 이제 반응이 일어나는데, 조직 반응이 너무 심하게 일어날 경우에 구형구축이라는 이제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구형구축이라는 부작용이 가슴 수술을 하면 무조건 생긴다는 느낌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현재는 이제 수술 기술, 스킬 자체가 많이 발전했고, 그리고 보형물 그 물건 자체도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구형구축률 자체는 많이 낮아졌고요. 또 구형구축이 생겼다 하더라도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수술 방법들도 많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구형구축이 생겼다고 너무 좌절하거나 걱정하실 필요 없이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하면 어, 저희 병원뿐만 아니라 다른 병원에서도 쉽게 해결을 할 수 있고, 다른 부작용, 감염이라든지 출혈 이런 것도 사전에 예방을 하고, 또 혹시나 부작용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어, 같이 해결하면 해결되는 일들이기 때문에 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 같은 아시아권에 있어도 중국분, 한국분, 일본분 우선 세 그룹으로 나눴을 때 어, 추구하는 가슴에 대한 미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아직도 사이즈를 크게 원하는 걸 어, 추구하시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큰 걸 원하지만 또 밥그릇 같거나 너무 과한 거는 싫어하십니다. 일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섯 분 중에 한 네 분이 좀 자연스럽고 티가 아예 안 나는 걸 원하시고, 한 분 정도가 우리나라 정도, 우리나라 여성분의 사이즈 정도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형물보다는 지방이식을 통해서 가슴을 키우려고 많이 하시고, 한국하고 중국은 보형물이 좀 더 대세인 것 같습니다. 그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제 친구들도 가끔 뭐 이제 식사 자리에서 뭐 물어보기도 하는데, 이제 여성분이 원하는 느낌을 저는 최대한 따라가려고 많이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모양이 있고 사이즈가 있지만 그분이 원하는 느낌, 제가 어, 추구하는 느낌하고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상담 시간을 좀 더 할애해서 이분이 원하는 사이즈와 어, 쉐입, 그 다음에 그 전체적인 그 실루엣 같은 거를 뭔지 좀 물어보고, 저희가 이제 쓰리디 스캐닝 프로그램을 통해서 스캔을 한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환자분하고 저하고 보는 방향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원하는 느낌도 있지만 어, 환자분이 원하는 추구하는 아름다움 쪽으로 좀 더 어, 다가가는 편입니다. 근데 어, 질문 주신 것처럼 어, 제가 딱 봤을 때 어, 저는 이제 좀 정답이 있는데 어, 그래도 웬만하면 환자분의 니즈에 맞춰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의료사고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항상 저희 직원하고 저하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취과 선생님이 이제 항상 상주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가끔 이제 뉴스에서 보시는 이제 마취 사고 같은 경우에는 뭔가 하나가 미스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환자분이 어떤 약을 복용하고 계시는데 그걸 아무도 몰라서 출혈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술을 진행한다든지, 아니면 환자 본인, 본인도 모르는 지병이 있어서 어, 수술을 했다가 이제 발견되는 경우라든지 그런 게 있는데, 네, 의료 사고라는 거는 일어나지 않는 게 가장 좋지만 일어났을 때 빨리 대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프로세스가 가슴 수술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어떠한 경우가 발생할지에 대한 좀 예측이 가능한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 혼자서 가슴 병원에서 수술을 하-, 진행하는데 최대한 모든 게 프로세스 안에서 움직이게끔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환자분들이 하루에 너무 많이 오시면 저뿐만 아니라 저 직원들도 좀 우왕좌왕하고 정신이 없을 수 있는데, 그런 걸 막기 위해서 항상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수술할 때는 그 환자만 집중해서 어, 수술을 하거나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저희가 의료사고라든지 다른 문제점이 발생하는데, 어, 발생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제 가슴 성형만 많이 하다 보니까 전국 각지 그리고 아시아에서 이제 세 번, 네 번 수술하셨던 분들도 많이 오세요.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성분들이 마음의 문이 굉장히 강하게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제 수술을 하기 전에 이제 상담할 때에도 그분들의 그 슬픈 과정 그리고 슬픈 스토리 이런 거를 듣고 있으면 좀 저도 이제 공감도 많이 가고 동정도 많이 되고 아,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 저도 이제 감정적으로 좀 흔들릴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게 좀 많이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해피한 사람들만 오시면 저도 같이 기분도 좋아지고 덩달아 막 행복하고 할 텐데, 또 어떤 분, 분들은 좀 마음의 상처를 많이 갖고 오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함께 또 그런 역경 문제를 이겨내려면 어, 저도 좀 그런 스트레스 부담이 항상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환자분들하고 매일 상담을 이제 해보면 어떤 분들은 본인이 정말 가슴수술을 간절하게 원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남자친구라든지 남편이 좀 가슴수술 해야겠다 라고 해서 아, 정말 마지못해서 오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이제 환자분한테 첫 질문을 항상 던지는 게 어떤 느낌의 아름다운 가슴을 만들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그분들은 대답을 잘 못합니다. 그냥 키워만 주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저는 스스로도 아, 이분이 과연 진짜 본인이 원해서 하지 않은 거면 강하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그분이 해서 주변 사람이 다 해피하다고 하면 그분도 이제 하려고 하시긴 합니다. 근데 굳이 남들이 이제 제삼자들이 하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제 저도 좀 마음이 좀 껄끄럽기 때문에 좀 진행을 잘 안 하는 편이고, 어떤 분들은 이제 이혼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연인과 헤어지고 나서 뭔가 본인 스스로에게 변화를 주고 싶어서 가슴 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 사람, 이 여성분의 입장에서 이제 같이 서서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다시 좀 행복한 인생의 그 트랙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가슴 수술을 어떻게 만들어줘야 뭐, 뭐 남자친구가 됐든 남편이 됐든 이쁘다고 딱 칭찬을 해주고 본능적으로 아름답다고 이제 치켜 세워줄 것인가 라는 걸 고민을 하고 그 여성분의 입장에서 어, 최대한 이제 수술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어, 유튜브를 지금 뭐 지금도 촬영하고 있지만, 어, 예전에 초창기에는 저희 직원하고 휴대폰으로만 촬영하고 막 그렇게 해서 으쌰으쌰 해서 뭐 영상 하나씩 만들고 어떤 거는 막 육십만 뷰도 나오고 되게 좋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가슴 성형에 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에이아이가 좀 가슴은 뭔가 민감한 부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저희가 계속 경고를 먹다가 어느 순간 하루아침에 그냥 삭제를 됐습니다. 뭐 삭제할 거다는 경고가 없이 그냥 바로 삭제가 돼서 저희 팀원들이 어 뭐 한 팔백 개 정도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던 채널이었는데 없어지고 나서 좀 다들 허탈해서 어 저희가 또 으쌰으쌰 해서 한 달 만에 다시 구독자 천 명을 만들었는데 또 삭제를 당해서 이제 저희가 세 번째 채널입니다. 그래서 이 혹시 보시고 계신다면, 예, 저희 채널에 한번 놀러와 주셔서 구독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Creatorz Mansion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